아멘. 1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7장 1절로 36절입니다. 야망이 아니라 언약을 이루는 인생이라는 제목입니다. 야망이 아니라 언약을 이루는 인생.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내용이죠. 요셉의 꿈 이야기입니다. 이 본문은 너무나 유명해가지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조차도 이 본문을 알 정도입니다. 요셉이 채색 옷을 입고 어느 날 꿈을 꿨어요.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에게 절하는 꿈, 그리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꿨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형들에게 시기와 미움을 받죠. 그리고 결국은 형들에게 은 20세겔에 팔려서 애굽의 이집트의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이렇게 곡해를 해가지고 설교를 하는 내용이기도 해요. 예컨대 성도가 꿈을 꾸고 성도가 비전을 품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을 내면은 결국은 그 꿈이 성취된다, 이런 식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꿈꾸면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어 주신다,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 성경을 다 이해하지 못할 때는요, 제가 가르치던 청소년들에게 여러분 꿈을 꾸십시오 막 이렇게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전부 사실은 우리 인간적인 관점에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지금 성경은 이 요셉의 꿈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꿈을 꿔라, 야망을 가져라, 그 야망을, 그 꿈을 가지고 견디고 견디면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우리가 꿈을 꾸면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어 주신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꿈이 들어와 가지고 우리의 인생으로 하여금 우리의 욕망과 욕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인생으로 우리를 끌고 가신다. 그걸 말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내용인지 오늘 본문을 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렇게 말해요. 야곱이 이 아버지 이삭이 거류하던 땅에 지금 거주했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야곱이 아버지 이삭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을 고스란히 지금 이어받는 인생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지금 하나님의 언약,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주신 그 언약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그 아버지 이삭의 언약을 성취하는 인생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은 인간적인 꾀와 자기의 꾀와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살던 사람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에 붙들린, 그래서 언약을 이루는 인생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인생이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이 바뀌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야곱의 이름이 이제부터는 이스라엘로만 나와요. 한 번도 이제 야곱이라고 나오지 않아요. 그가 드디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이스라엘로 살기 시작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말해요. 2절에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이렇게 말해요. 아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러면, 응? 야곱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족보 이야기는. 근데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러더니 갑자기 요셉 얘기가 불쑥 튀어나오는 거예요. 자, 왜 갑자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족보 얘기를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이렇게 족보로 이야기가 시작되지 않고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요셉 이야기가 착 하고 펼쳐지는 걸까요? 이게 오늘 본문을 해석하는 굉장히 중요한 열쇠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우리 이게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신 그 언약, 그 언약을 누가 고스란히 지금 이어받았단 말이에요. 야곱이 이어받았는데 그 야곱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언약, 그것이 누구를 통해서 실현이 되고 성취가 된다는 말이에요. 요셉을 통해서 성취가 된다는 말이에요. 요셉을 통해서. 이 말이 그래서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 말에 담겨있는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을 주시겠다, 큰 자녀를 별처럼 많이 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요 약속, 그 약속을 이삭에게 넘겨주잖아요. 그래서 이삭이 고스란히 그 약속을 성취하는 인생으로 나타나잖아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신 약속을 누가 그대로 받았어요? 야곱이 받았단 말이에요. 야곱이 그 약속을 받아가지고 그 약속을 이제 성취하는 인생이 되었는데, 야곱이 성취하는 게 아니라 누가 성취한다고요? 그 아들 요셉이 성취한다, 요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요셉 이야기로 쭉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야곱이 축복을 받던 장면이 있잖아요. 그 이제 형의 그 염소털을 뒤집어 쓰고 형의 옷처럼 꾸며가지고 아버지한테 들어가가지고 장자의 축복을 받아낼 때, 그때 이삭이 야곱에게 뭐라고 축복하냐면 창세기 27장 28절로 29절에 가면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리라. 이렇게 말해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야곱의 형제는 누가 있죠? 야곱은 형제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에서, 쌍둥이 형 에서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버지 이삭이 자기 아들 야곱에게 축복하는데, 네 형제들이 너한테 무릎을 꿇을 것이고 네 어머니의 형제들이 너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은 형제가 하나밖에 없는데 형제들이라고 어머니의 아들들이라고 복수로 지금 표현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야곱은 형제들이 없는데 복수로 표현했다는 것은 이제 그 야곱에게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야곱의 다음 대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6절에 보면은 요셉이 이제 꿈을 꾸잖아요. 그래서 곡식단이, 형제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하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요셉에게 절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이 요셉의 꿈, 형제들이 자기에게 절하고 형제들이 자기를 섬기는 그 꿈, 그게 지금 누구의 꿈이었어요? 누구에게 주신 비전이었어요? 야곱에게 주신 거란 말이에요. 이삭이 야곱에게 네 형제들이 너한테 절하고 너를 섬기리라, 이렇게 지금 말하는 그 말이 지금 요셉에게서 드디어 성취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인간적인 꾀와 방법과 수단으로 자기의 욕망과 사명을 이루려고 자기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다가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언약으로 사는 인생이 딱 되니까 하나님이 이제 야곱에게 주셨던 그 비전, 그 꿈을 성취하도록 시작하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시작하는 것이다 이래요. 그래서 이제 요셉은 그 꿈대로 형제들의 주가 되고 또 그들을 구원해내는 구원자가 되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야곱은 야곱의 자식들과 야곱은 이제 애굽의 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 요셉이 이제 애굽의 총리가 돼서 형제들의 주가 돼서 형제들을 가뭄으로부터 흉년으로부터 불러가지고 애굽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애굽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400년 동안 생육하고 번성해서 큰 민족을 이루어요. 드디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자손으로 민족을 이루겠다는 그 약속이 드디어 성취되는 거예요. 이삭을 통해서 똑같은 약속이 전달되고 야곱에게 전달되었던 큰 민족을 이루리라는 그 약속이 드디어 누굴 통해서 성취가 돼요? 요셉을 통해서 성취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그 꿈을 받았는데 그 꿈이 곧 누구에게서 이제 성취가 되냐면 요셉에게서 성취된다. 요 말을 지금 이렇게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은 누구를 통해서 성취가 되냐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후손, 그 자손을 통해서 성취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자손을 통해서 성취가 되는데 그 자손의 끝자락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너의 자손들로 이 언약을 이루게 하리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시던 그 말씀이 누구에게서 성취가 되냐면 그 언약의 자손으로 오는 예수님에게서 성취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약속, 그 언약을 성취하는 분이 누구란 말이에요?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바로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이다. 요 그림이 지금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그걸 꿰뚫어 봤어요. 바로 요 장면을 꿰뚫어 보고 갈라디아서 3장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르쳐 자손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였느니라 이러면서 갈라디아서에서 하나님이 복음을 통해서 주시는 그 수많은 약속들을 누구를 통해서 완성하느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한다고, 한 자손, 딱 그 자손, 그를 통해서 완성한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하늘의 별처럼 많은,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그 자손을 통해서 민족을 이루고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을 이루는 자손은 수많은 자손들이 아니라 딱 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누구? 예수님. 예수님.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요셉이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생으로 등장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뭐하는 인생? 예표. 그래서 요셉의 일생이 예수님의 그 일생을 미리 미리 보기 해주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 이제 저 구체적으로 한번 <clears throat> 들어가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요셉이 예수님의 인생을 미리 보여주는 인생이 되잖아요. 그래서 형들한테 은전 20에 팔려요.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해서 은전 30에 팔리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형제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결국은 자기를 배신해서 죽였던 그 사람들을 구원해내고 그들을 품어주는 것이 예수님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요셉이 지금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형들한테 미움을 받아서 팔려가서 노예가 되고 감옥에 갇혔다가 고통을 당하다가 그가 총리가 돼가지고 자기 가족을 구원해 품어주는 그 모습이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을 보여주는 모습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요셉이 꿈을 꿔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절치부심하고 와신 상담하고 이래가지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어주셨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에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이루려고 요셉의 인생을 그렇게 사용했단 말이에요. 요셉은 자기가 원하는 삶이 아니었잖아요. 누가 애굽에 가서 종이 되고 싶겠고 누가 그렇게 팔려가고 싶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그렇게 언약을 집어넣어 주시고 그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인생으로 살게 했단 말이에요. 이게 오늘 본문의 그림인 거예요. 자, 오늘 본문 3절을 들어가 봅니다. 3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야곱이잖아요. 이스라엘도 이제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래요. 이 채색옷이라는 말은 케토넷 파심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말인데 얼핏 들으면은 채색옷 그러니까 알록달록 색동옷을 입은 것 같잖아요. 이 색동옷이 아니에요. 우리 잘못 이렇게 저기 해가지고 이걸 색동옷으로 설교하는 목사님들이 더러 계시는데 이게 잘못이에요. 색동옷이 아니고 이것은 요 손등까지 덮는 그런 긴 옷을 말해요. 이것은 장자들이 입는 옷이에요. 그 가문의 상속권을 받은 상속자들이 입는 옷. 그걸 케토넷 파심이라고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요셉이 지금 나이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이라고 그래요? 17살이잖아요. 근데 17살인데 이 야곱의 장자는 누구냐면 르우벤이에요. 르우벤은 지금 26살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야곱이 지금 이 장자들이 입는 옷을 누구한테 입힌 거예요? 요셉에게 입혔어요. 왜 요셉에게 입혔을까요? 요셉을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르우벤이 어머니 그 서모하고 통간함으로 장자의 권리를 박탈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르우벤은 장자의 권리를 빼앗겨버려요. 그 장자의 권리를 그래서 누구한테 주냐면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첫 번째 아들인 요셉에게로 넘어가요. 그것을 역대상 5장 1절로 2절에서는 이렇게 설명해 줬잖아요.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했다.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 이렇게. 그러니까 요셉이 지금 채색 옷을 입었다는 것은 그가 장자의 명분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그에게 채색 옷을 입혀서 야, 우리 집의 장자는 너야. 이렇게 지금 요셉을 그렇게 삼아줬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 요셉이 진정한 하늘의 맏아들, 하늘의 장자로 오시는 예수님의 모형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를 보내시면서 그 예수를 하늘의 맏아들로 우리에게 보내시잖아요. 그래서 이 맏아들로 오시는 예수를 지금 예표하는 인물로 이렇게 상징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본문 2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그러니까 요셉이 형들의 잘못을 그것을 아버지에게 고하는 거예요. 잘못을 지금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형들의 죄를 아버지에게 고함으로 인해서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이제 노예로 팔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들의 죄를 지적하시는 내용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첫 일성이 뭐예요? 세상을 향한 첫 일성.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0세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첫 일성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죄를 지적하고 그 죄로부터 회개를 촉구하는 그 일성이 바로 예수님의 일성인데, 지금 이 요셉이 형들의 죄를 지적해놨다는 것은 바로 지금 요셉이 뭐하는 인생? 예수님의 인생을 지금 미리 보기를 해주는 예표된 인생이라는 것이죠.
인간들은요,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이 타락한 인간들은 하나님의 자리를 꿰차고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처럼 대접받고 높임받고 인정받고 그러고 살고 싶어해요. 그런 욕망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솟구쳐 올라옵니다. 그래서 자기 죄를 지적당하면 네가 무슨 하나님이야, 네가 대접받을 자리가 아니라 섬김의 자리로 가야 돼, 이런 지적을 받으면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분노하게 돼요. 분노를 하고 그리고 도리어 악을 도모하게 되죠. 지금 형들이 그런 거예요. 형들이 이 동생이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서 자기들의 죄를 지적하니까 지금 분노를 일으키고 시기와 질투로 요셉을 죽이려고 그러는 것이죠. 이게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자기들의 죄를 지적했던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예수님을 팔아넘겨서 그래서 예수님을 죽게 만드는 그 그림하고 지금 똑같은 그림인 거예요. 이렇게 무고한 수난을 당하던 요셉이 결국에는 애굽의 치리자가 되어서 자기를 배신하고 팔아넘긴 형제들을 살려내는 그런 이 요셉의 이야기. 이게 배신당해서 죽음을 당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기 백성들을 살려내는 바로 이제 그 그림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이제 복음의 이야기인 거예요. 복음의 이야기. 재미있는 것은 요 창세기가 맨 마지막 50장에서 어떻게 끝납니까? 창세기 50장 19절 20절에 가면 이렇게 끝나요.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간곡한 말로 형제들을 위로합니다. 이게 창세기 마지막 요셉의 일생의 마지막 이야기예요. 그리고 요셉이 죽었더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이 말이 지금 무슨 말입니까? 이 아버지가 야곱이 죽으니까 이제 애굽에 내려갔던 형제들이 다 불안해해요. 야, 이제 아버지 때문에 우리를 이렇게 잘 돌보는 척하다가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우리를 이제 해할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불안해하고 있는 형제들에게 요셉이 지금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형님들 불안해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이렇게 오서 형님들을 구원해 낸 것은 형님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끝까지 형님들을 보호하고 형님들의 자녀들까지 기르겠습니다.
요게 지금 복음이란 말이에요. 이게 십자가 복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구원해내고 그리고 끝까지 그 자녀들을 길러내는 그런 복음으로 그렇게. 그래서 창세기는 아담의 타락으로부터 하나님이 그 범죄한 아담에게 여자의 후손이 와서 이 여자의 후손이 너희를 구원하리라, 뱀의 머리를 박살내고 너희를 구원하리라는 그 창세기 3장 17절의 그 원시 언약, 그 언약이 어떻게 성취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바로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이렇게 배신을 당하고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이 자기 형제들을 구원해내는 그 이야기로 끝나는 거예요. 이게 창세기의 마지막 끝이죠. 그러니까 창세기는 복음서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는 복음서. 이렇게 해서 아담 안에서 타락된 인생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대접받고 스스로 그렇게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인생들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어떻게 들어오게 되었고 그 언약을 인해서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가를 이걸 보여주는 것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요셉의 인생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욕망과 욕심을 이루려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찔러 넣어주시고 그 언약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사는 인생으로 우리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꿈을 꿔야 돼요. 우리의 욕망을 꿈꾸고 욕심을 꿈꾸고 세상에서 높아지고 승승장구하고 대접받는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를 꿈꿔야 돼요. 그리스도가 높여지는 꿈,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꿈, 그리스도가 살아나는 꿈, 그리스도가 세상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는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이제는 우리는 욕망과 욕심을 꿈꾸는 사람이 아니라 야망을 꿈꾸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꿈꾸는 사람으로 바뀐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그리스도를 꿈꾸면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는 인생으로 우리를 끌고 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언약을 이루는 복된 인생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꿈을 펼쳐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